안녕하세요. 바스탄 대표 양성우입니다. 오늘은 플렉시핏 글러브스의 터치 잉크를 사용하는 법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. 예, 터치 잉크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터치 잉크를 흔들어 주신 다음에 예, 마개를 열어 주십시오. 그 이번에 구입하신 플렉시핏 장갑 중에서 터치하실 부위, 뭐 저는 이번에는 검지만 하겠습니다. 검지 부위에 이렇게 충분히 붙여주셔야 되는데요. 이유는 제품이 폴리머로 만들어져 있어서 그렇습니다. 이 폴리머가 이 터치 부위에 완벽하게 염색이 되어야지만 터치가 원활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렇게 된 다음에 다음엔 그냥 말려만 주시면 되는데요. 여기에 되어 있는 것들이 반대편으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중력 방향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놔두시면 예, 됩니다. 그 먼저 그 잉크를 발라놓은 장갑인데요. 예, 제가 이 장갑 가지고 터치 시연을 한번 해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터치가 잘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. 실질적으로 폴리머는 그 없어지지 않는 제품으로 한번 이렇게 묻혀두면 장갑을 버릴 때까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